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업체 정보든 영상에 관한 정보가 나옵니다. 그거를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Wahoo! Good job.
이야, 와, 이거 하나 되게 마음에 드네. 아, 어, 대박. 와우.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 형님들한테 이거 보여드리고 왔어요. 여긴 어딘지 아시죠? 제이에스 캠핑카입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네요.
그러게요.
네.
새로운 소식이 없으면 안 오시는 굿잡님.
아니 그냥도 올라 그랬어요.
그래요.
딱 하고 보이네요. 근데
스타리아를 저희 주력 모델인 오밴으로 이제 받았습니다.
드디어 오밴이 나왔군요.
네.
몇 번째로 받으셨나요?
여섯 번째라고 들었습니다.
그러면 지금 와, 네, 일단 보죠. <laughs> 궁금해 죽겠습니다. 이게 벌써 적재함 이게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느낌이?
네, 실내는 지금 개발을 위해서 다 탈거를 했어요. 이 열 시트까지 전체 탈거를 했고요.
아, 있는 상태를 못 보는구나 그럼.
네.
아,
스타리아 오밴의 이제 풀옵션 차량이고요.
네.
순수하게 차값만 약 한 삼천사백 정도 하는 모델입니다.
삼천사백?
네.
오밴인데요?
네.
잠깐만?
네.
삼천사백?
취등록세 하면은 삼천육백 정도.
와, 제가, 제가 스타렉스 살 때가 이천팔백 정도였으니까 지금 한 육백만 원 이상 오른 거네요.
네.
와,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나요?
어, 일단은 편의사양 쪽에서는 많이 추가가 됐더라고요.
네네.
근데 실상 실사용자 입장에서는 뭐 크게 <laughs> 네.
네.
그렇고요.
네.
일단은 안전장치들이 좀 많이 추가가 됐어요.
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껍질을 완전히 까놓은 상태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적재함 쪽에는 말 그대로 완전한 깡통입니다.
네.
어, 네. 그 격봉도 원래 있는데 저희도 지금 개발을 위해서 지금 제거를 해 놓은 상태고요.
그렇죠. 아, 네.
네. 그리고 앞쪽으로 가보시면은
이거 적재함 길이는 기존하고 똑같아요.
적재함 길이는 거의 비슷해요. 좀 더 길어졌어요. 길어,
전에는 천칠백 정도밖에 안 나왔었는데.
네, 네. 그 정도 급으로 한번 줄자로 재볼까요?
네, 한번 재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아직 실측은 안 했는데 전체 길이가 센터 기준으로 천칠백 똑같네요.
네네.
거의.
어, 똑같아요. 어, 똑같네, 진짜.
네네. 네. 폭은 천육백십오 정도 나오네요.
천육백십오.
네, 천육백십오 정도 나와요.
음.
그러니까 높이가 틀려졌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기존의 그랜드 스타렉스에 비해서 삼 열 창문이 상대적으로 좀 작아졌어요. 길이가 작아지고 높이는 좀 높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실제적으로 보이는 부분 요만큼이잖아요.
네네, 격벽을 설치를 하시게 되면 여기까지 튀어나옵니다.
아, 어마어마하구나.
네.
아, 전동이 아니네요, 이건.
네, 우변에는 불행하게도 전동이 없고요.
이거 깨지는 거 그거 괜찮?
플래시 글라스에서는 깨지는 게 없고, 플래시 글라스를 안 넣으면은 아마 어, 유리를 잡고 있는 부분이 이쪽 두 개하고 뒤쪽에 하나를 잡고 있거든요.
아,
네.
잠금 장치가.
네네.
그래서 아마 유리가 흔들리면서 차체에 부딪혀서 어, 사이드에서 충격이 가해져서 깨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 탁 찍혀가지고.
근데 뭐 네네, 현대에서는 그거 잡았다고 했으니까. 시트 같은 경우에는 오밴 이 열 시트인데 기존의 그랜드 스타렉스에 비해서 legroom이 훨씬 더 작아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트 자체가 아예 고정입니다.
어?
레일, 레일 방식이 아예 삭제가 됐고요.
레일이 없네요, 진짜.
네네. 그리고 이제 시트 같은 경우에는 어, 전체 다 세 좌석이 다 삼 점식으로 바뀌었어요.
시트 모양도 그럼 완전 바뀌었어요?
네, 시트 모양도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럼 여기도 막 그 쇠 프레임으로 돼 있겠네, 다리가.
네네. 그래서
아, 유럽처럼. 아, 완전 다른데요?
이게 이제 기존의 그랜드 스타렉스 시트 프레임이고요.
네.
이게 이제 스타리아 오밴의 시트 프레임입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다르구나.
기존의 그랜드 스타렉스 삼 인승 시트에서 양쪽만 삼 점식이었고 가운데가 이 점식이었거든요.
네. 네.
스타리아로 넘어오면서는 전체가 다 삼 점식 시트로 바뀌었어요.
삼 점. 오.
그래서 시트 골격이 자체가 좀 튼튼해지고 좀 더 커진 반면에 이 등받이 조절이 지금 리클라이너가 장착이 돼 있지만 이건 아예 그냥 고정이잖아요.
어머.
네. 그래서 네, 아예 이 상태로 고정입니다.
이거는 그러면 안 돼요? 전면도 후면도 그냥 이 자리예요?
네, 네.
각도 조절이 안 돼요?
네, 안 됩니다.
<laughs> 와, 이게 또 이런, 아.
그래서 저희들도 지금 칠월 달 안에 시트 인장 강도를 준비를 하고 있어서 시트를 분해해 놓은 거고요.
네. 네.
어?
아, 이걸 또 어떻게 reclining으로 바꾸실 거예요? 아니면?
이게 사실은 제가 지금 투어러 모델에 사열 시트를 갖다 놨어요.
네.
그거는 앞으로 이제 접어, 등받이가 접어지는 방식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시트하고 비교를 하고 있는데 장점들을, 각 시트의 장점들을 살려야 되겠죠.
아. 그렇죠. 네. 기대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변할지.
어, 아마 제 경험으로 봤을 때 오밴이 가장 늦게 출시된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열 시트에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트 인장 강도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걸 보강해서 나오느라고 좀 늦어지지 않았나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래서
대표님이 인장강도 시험을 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알죠.
네네. 어, 일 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수동 시트고요.
음, 네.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거 회전되기 좀 어렵겠네요, 그럼?
뭐 어렵지는 않겠죠? <laughs> 네.
<laughs> 그런가요? 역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제 콘솔 같은 경우에는 저희들이 별로 그렇게 활용성은 없는 것 같고요.
네. 사이즈가 냉장고만 해요, 이게.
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전자 파킹이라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개조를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회전 시트를 하신다거나 냉장고를 넣, 넣었을 때 이제 가장 이상적인 모델이 나올 것 같고요.
음, 어, 여기도 되게 이뻐졌다.
네, 여기는 이제 수납함들이 되게 많아졌어요.
와.
네, 상대적으로 또 글러브 박스는 되게 작아졌고요.
어, 그러네요. 어.
네, 에어컨 통풍구가 중간에 있어서 먼지는 많이 쌓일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또.
그리고 투어러에는 삭제되어 있는 컵홀더가 오밴 풀옵션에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선 충전, 그 다음에 유에스비들, 그리고 이제 모니터, 그 다음에 하이패스, 실내등, 그리고 이제 상단에 수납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 네. 음. 아, 여기 수납장도 있네. 굳이 이걸 넣어서 왜 시야를 좁게 했을까?
아, 근데 이게 그렇게 뭐 제재를 저기 하진 않아요.
한번 앉아보실래요? 여기, 여기, 거기 앉아보세요.
조수석에 앉아볼까요?
네, 그래도 보이니까. 어, 전혀 상관없구나.
네, 전혀 큰 문제는 안 되고요.
약간 다마스 같은 느낌인데요?
상대적으로 이제 앞라인 끝에까지가 많이 길어졌어요.
네. 아,
모니터가,
이것도 옵션인가요?
네, 이것도 옵션입니다.
아, 이것까지 들어가서 삼천팔백, 삼천육백.
삼천육백 정도. 취등록세에서 삼천육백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음, 삼천육백이면은 전에보다 그러면 팔백만 원이 올라갔네요?
그렇죠. 순수하게 차값은 약 한 팔백만 원 정도 올라간 거죠.
와우, 대박.
그래서 이제 모니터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이제, 네, 그래서 주차 알림이라든가 그
아, 이런 것도 다 들어갔구나. 아. Around view도 기본으로 들어간 거죠, 저게?
기본은 아닙니다.
아, 기본 아니에요?
네.
삼천육백에 포함된 거야?
네, 풀옵션을 적용을 하셔야지만 어, around view 적용이 되고요.
음. 아, 저거는 괜찮다. Around view 들어간 거는.
네, 그래서 주차 모드 같은 경우에도 차 모양이 나타나긴 하는데 그걸 회전을 해서 차 주위에 있는 장애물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더라고요.
네네. 음.
그래서 팔걸이 부분도 많이 바뀌었어요.
음.
그래서 중간중간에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게 바뀌었고, 특별하게 뭐 차가 바뀌었다라는 개념보다는 신차니까, 근데 상대적으로 금액 대비해서 많이 좀 미흡하구나 하는 부분도 있고요.
네. 신차니까. 아쉽다.
네.
음. 어떤 점이 아쉬운지.
일단은 가장 뒷모습이 테일 램프가 엘이디가 아닙니다.
그쵸.
네, 이게 전구 타입으로 돼 있어서 아마 테일 램프를 어, 라운지 모델급으로 튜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얘는 뭘 해도 안 돼요?
네.
아,
그런 부분이 이제 약간 좀 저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클러스터가 계기판이라고 하는 클러스터가 이제 좀 틀려졌어요.
클러스터가 뭐죠?
어, 계기판을 이제 클러스터라고 그러거든요.
아, 저거를.
근데 깜빡이 좌측 깜빡이면 좌측 화면에 좌측 화면이 표시가 되거든요.
네.
사각지대를. 네.
아, 카메라가 있구나, 여기 또.
네, 오밴에는 또 그게 빠졌더라고요.
아, 빠졌어요?
네.
없네.
네.
아, 아쉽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미흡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내비 같은 경우에는 또 블루링크로 어, 돼 있어서 또 실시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또 괜찮아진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저, 제가 스타렉스 전에 그 다른 모델 타봤을 때는 승차감이 완전 바뀌었던데 이것도 마찬가지인가요?
뒤에 이제 통통거리는 느낌은 화물차 특성상 이제 있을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아, 또 붙고.
캠핑카로 제작을 하게 되면은 뭐 약 한 이백에서 삼백 킬로그램 정도의 적재량이 탑재가 되니까 그 정도 되면 좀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의외로 이제 배기량은 낮아진 반면에 토크가 높아져서 언덕길에서 가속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오히려 그랜드 스타렉스에 떨어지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이것도 디젤이죠?
그리고 네, 디젤인데 이제 정속, 정속성이 좀 많이 좋아졌더라고요.
전에보다 몇 씨씨 내려갔어요?
전에는 이게 이제 이천오백 씨씨, 이천사백구십 씨씨였는데 그랜드 스타렉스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백 씨씨로 나왔죠.
네. 이천이백 씨씨로 낮아졌네요.
네네. 네.
어.
배기량은 낮아진 반면에 오히려 이제 구인승 같은 경우 모델에서는 세금 세제 혜택이 좀 더 절감이 되니까 더 좋아졌다고 보실 수 있겠죠.
네. 아. 아, 그쵸. 일 년에 내는 세금이 적으니까.
네, 네. 자동차 세금이 좀 더 줄어들어요.
이거 캠핑카로 바꿨을 때 세금이 한 칠만 얼마밖에 안 되지 않나요?
어, 그거는 이제, 어, 이게 그 지자체별로 이제 바뀌어서, 예, 중앙정부에서 세금을 걷어가는 게 아니고 각 지자체에서 납부를 하는 거라서 적게는 이, 삼만 원대에서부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한 칠만 원대 정도 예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보통 칠만 원대 나오죠. 예.
네네네.
적게 이, 삼만 원대 나오는 데도 있어요?
음, 그랜드 스타렉스 기준으로는 나온 데도 있습니다.
어, 신기하다.
네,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우와, 어, 처음 들었어요.
이만, 이만 칠천 원? 이렇게 나오는 데가 있더라고요.
오. 세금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굉장히.
네, 그래서, 어, 가장 기본적으로 슬라이딩 도어가 자동으로 오밴에서는 적용이 안 되고요.
네.
네, 대신에 이제 테일게이트는 전동이 돼 있더라고요.
그쵸. 이것도 또 방음 하시려고 다 꺼내신 거죠?
네, 방음하고 저희들이 이제 단열하고 이런 이제 또 옆에 사이드 부분 실측하고 또 이제 그 시트 개발하고 하는 부분 때문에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단열 방음해라. 네. 네. 네네. 아, 이게 좀 깨는구나, 확실히. 여기를 굳이 모양이라도 좀 해줬으면 <laughs> 화물이에요, 티를 내고 싶었나?
근데 이제 투어러 모델하고 카고 모델에서는 일단 다 빠졌고요. 여기가, 어, 가득 차 있는 모델은 라운지 모델에서만 네, 가득 차 있는 거고, 또 투어러는 그나마 엘이디가 아니고 엘이디 큐블럭이 아니고 전구 타입으로 바뀌어 있는 거고요.
네. 아, 음, 음,
전면부에서는 엘이디 헤드라이트하고, 어, 데이라이트 기능하고, 그 다음에 이제 미등 켰을 때 개념이 이제 중간에 빠져 있는데 중간에 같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음, 라이트는 똑같네요.
네, 라이트는 투어러 모델하고 동일합니다.
음,
정숙성 부분에서는 일단은 현대차하고 기아차하고 엔진 그 소리가 과거에는 틀렸는데 지금은 이제 현대기아가 합병이 되면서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니, 전에는 일 톤 차, 뭐, 일 톤 포터나 봉고 소리가 났어야 돼. 갈갈갈갈 나야 되는데, 지금 이게 대화가 될 정도인 거 보니까 많이 조용해요.
네네. 네.
그 시-, 실제로 차에 타면은 진짜 조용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그 부분은 깜짝 놀랐고요.
네. 시승하는 겁니다. <laughs> 어우, 와, 재밌다. 우와, 이거 뭐야? 완전 신기하네. 이야. 와, 이거 하나 되게 마음에 드네. 아. 어, 대박.
아, 스타렉스가 이렇게 탈이야. 이렇게 조용하다니. 뒤에가 지금, 뒤에가 깡통인데도 조용한 겁니다. 깡통인데 이 정도면. 조용하죠? 조용합니다. 카니발보다 조용한 것 같지 않아요?
그것까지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일단 라이트가 밝아서.
아, 진짜. 이 엘이디예요, 엘이디?
네.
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사운드도 좋아. 아, 진짜 좋다. 확실히. 좋긴 좋네. 한 팔백만 원 비싸진 거는 좀 그렇지만 값어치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팔십 암페어인데 일반 배터리가 아니에요.
어, 에이지엠이구나.
에이지엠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배터리 부분은 팔십 암페어 기준 해도 고급형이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좋다. 인산철까지는 아니지만
근데 이제 과거에는 보통 비엠이라든가 벤츠라든가 이런 데 적용됐던 배터리인데 지금은 아마 현대기아 쪽에서 에이지엠 쪽으로 넘어가지 않나 싶어요.
수입차. 예. 음, 알터네이터는 또 구경하기 또 힘드네.
네, 이쪽에 이제 이게 alternator예요.
아, 네, 보이네요. 예.
네네. 이게 alternator, 그 다음에 이제 파워, 에어컨, 콤프레셔까지 이렇게 이제 한쪽으로 되어 있는데,
음, 바뀌었다, 완전히 구조가.
이게 이제 엔진 자체가 전륜으로 바뀌었으니까요. 구동 방식이 전륜으로 바뀌면서 미미 같은 경우에도 어, 기존에 볼 수 없었던, 그랜드 스타렉스에서는 볼 수 없었던 미미가 적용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에이비에스 모듈이 과거에는 앞에 있던 게 뒤로 들어갔고요.
아, 음, 네, 그러네요.
비싼 부품이다 보니까 좀 보호 차원에서 뒤로 미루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
그렇죠. 저거 한번 사고 나서 부딪히면 백만 원 그냥 깨지는 건데.
네네. 부동액이라든가 워셔 탱크, 파워 오일, 나머지는 비슷한데 전체적으로 엔진 쪽에서 조금 많이 변화가 있던 것 같아요. 있는 것 같고.
일단 조용해진 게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네, 이제 저희들이 작업하기 위해서는 쭉 봤는데 배선을 빼고 이러는 부분은 훨씬 더, 어, 까다로워졌어요.
아, 수월해진 것 같아요? 아, 그죠? 까다로워졌죠? 이게 빼곡하게 막 벽을 막 쓰고 막 그러다 보니까.
네네, 벽을 굉장히 좀 저기하게 해놔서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를 통해서 이렇게 나갈 수도 없고, 배선이 갈 수 있는 메인 배선 캡은 이쪽에 있거든요.
예. 예. 항상 거기 있잖아요.
네네, 양쪽에 있는데 과거에 이제 파킹식으로 돼 있던 거는 볼트로 이렇게 고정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아예 그냥 그 파킹식으로 이렇게 들어가게끔 나와 있어요.
예. 음. 그냥 완전히 껴, 껴져 버렸네.
그래서 아마 전문으로 하는 업체들보다는 다른 일반적으로 용품 관련해서 하던 업체들이 하는 방식으로 하기에는 좀 더 편해진 것 같고요.
음.
저희들처럼 이제 좀, 어, 안 보이는 부분도 세세하게 신경을 써야 되는 업체들 입장에서는 좀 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그쵸.
이게 지금 약간 엔진룸도 되게 넓어졌네요.
네, 이 길이가 길어져서 상대적으로 이제 운전석에 앉으면 이 앞에까지의 거리감을 잡기가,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이 공도에서는 괜찮은데 좁은 아파트 단지라든가 주차장 들어갔을 때는 좀, 제가 스타렉스 시리즈를 다 보유를 하고 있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운전을 하면서 그게 불편함이 없었는데 이 차만큼은 제가 되게 버거웠어요.
감이 없다.
네네, 감을 잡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현대가 참 이 원가 절감 부분에서 하는 게, 본네트 같은 경우에도 이 신슐레이터 마감재 하나 붙여주는 게 참 뭐 저희들이 실기도, 네, 원래 없습니다.
어? 이렇게 안 붙여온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라운지에만 있어요.
와.
과거에도 그랜드 스타렉스에서는 어반에만 있었습니다.
대박. 대표님 해주실 건가요?
저희는 일단은 뭐 방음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해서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네.
일단 붙여보고 소리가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해보고.
네, 그래서 저희들이 다음 주에 이제 그 방음 단열 쪽에서 기존에는 찾아볼 수 없었던 그 부분을 지금 시도를 하려고 전체 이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궁금한데요? 대표님, 이거는 캠핑카를 어떤 식으로 바꾸실 거예요?
일단은 저희들 가장 장점이었던 팝업 루프가 들어가는데, 팝업 루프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방식을 좀 벗어나서 지금까지 대한민국에서는 적용하지 않았던 부분으로 지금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기존의 거가 이제 A형 텐트가 올라가는 타입이었다고 하면은 이제 스타리아 같은 경우에는 D형 모델, 네, A, B, C, D형으로 해서
기대가 됩니다. 네. D형으로. 음, D형이 뭔가요?
수직 상승이요.
아, 네모가 올라가는 거
네네. 수직 상승 모델을 지금 계획해서 개발 중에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텐트 모델하고 텐트가 아닌 모델하고, 네네, 두 가지 지금 적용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그래서
음, 텐트가 아닌 건 어떻게 하는지 참 궁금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저희들이 했던 것들은 어, 팝업이라고 해도 각 그 파트들이 다 따로따로 해서 조립하는 방식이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저희들이 도매 부분으로 나갈 때는 여기에서 거의 반완제품으로 조립을 해서 그냥 업체에 공급을 하면은 업체에서는 지붕만 따시고 그 다음에 그 제품 올려서 조립만 하시면은 그냥 끝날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좀 더 대리점들도 쉬워지게.
기존에 이제 그렇게 까다롭진 않았어요. 다른 업체에 비하면 정말 뭐, 뭐 한 두세 시간 만에 끝나니까.
뚜껑을요?
네네. 그러니까 그리고 그렇게 작업을 해도 완성도가 굉장히 높았던 반면에 또 이제 그런 부분까지도 힘들어 하니까 충분히 저희들이 그 부분을 긁어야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고 있죠.
뭐. 그렇죠. 그분들은 그렇게 기, 기술자가 아닐 수 있으니까.
네네.
네.
그래서 저희들 거 기존에 따시는 분들이 초보자들도 지붕 절개를 했거든요.
음.
어, 그만큼 마감도가 좋았기 때문에 자, 이번에는 과감하게 이제 키트화가 아니라 완전히 제품화를 해서 공급을 하려고.
아, 완전 모듈.
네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제품을 받아서 지붕 절개하고 기존의 루프 올려서 조립만 하면 끝날 수 있게 이렇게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 딱 끼기만 하면 되는. 그게 최고죠. 모듈화가 된 게 최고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스타리아에서 가장 크게 바뀐 부분은 그 에어백 자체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음.
커튼 에어백이 이 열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오밴에도요?
네네. 그리고 운전자 무릎 에어백, 그 다음에 앞쪽에 전면 에어백, 그 다음에 시트 에어백, 이렇게 해서 에어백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와. 많이, 마냥 비싸진 것만은 아니네요.
네네.
음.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뭐라고 할까, 유리가 커진 반면에 운전을 하면서 운행을 하면서 그 사각지대라든가 시인성은 좋아진 반면에 또 안전을 생각해서 안전장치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좀 인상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대표님, 여긴 어디죠?
네! 가장 한국적인 캠핑카를 제작하는 기업 제이에스 캠핑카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